그럼 이제 뱀띠 2024년도 어떻게 될까요, 뱀띠?
네. 이제 뱀띠 분들 같은 경우는 참 이 의외로 잘 안 풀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특히 남자분들이 조금 힘든 것 같아. 그리고 여자분들이 의외로 남자 복이 없는 분들이 조금 있으세요. 근데 지금 뱀띠 분들이 삼재도 아닌데 좀 많이 힘드신 분이 조금 더러 나이대별로 좀 있으세요. 24살 신사생 분들 같은 경우는 시험에 합격운이 조금 좀 저조해요, 올해. 예? 그래서 조금 더 꼼꼼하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36살의 기사생 같은 경우는 요분들은 좀 괜찮아요. 올해 변동이동수도 같이 들었고 새 인연이 조금 들어오라는 운이거든. 그 다음에 예를 들자면 내가 확장, 이전 이런 운도 조금 있는데 봄자락보다는 가을자락 하반기에 있으니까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변동이동수 지장 없이 했으면 좋겠고, 여자분들은 출산을 할 수 있는 운이 조금 있습니다. 그 다음에 48의 정사생 같은 경우는 이분들은 남자분들도 되게 힘드셨던 분들도 많은데 여자분들이 많이 좀 힘들었을 것 같아. 근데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때문에 힘드냐면요, 인간사가 조금 많이 끼었고 그동안에 3, 4년 사이에 이혼 공방수가 조금 있어서 이혼을 한다거나 이혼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들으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금전에 손재가 조금 있으셨던 분들이 조금 있어요. 근데 올해는 조금 돌아가는 형국이니까 그래도 좀 기대하셔도 되고요. 60세 을사생 같은 경우는 이 여자분들이 조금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예를 들자면 이혼을 하고 싶은데, 는 이혼을 하고 싶은데 평생의 소원이 이혼이야. 근데 이혼이 잘 안 돼. 혹은 평생 속만 썩이다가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 좀 있으시다 그러시고, 일단은 몸이 조금 아프십니다. 여자분들이. 그것만 조금 체크하시고, 남자분들은 그래도 조금 수월하게 넘어가시라고 하는데, 이제 문서, 변동, 이동, 어떤 사업 확장 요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뱀띠 분들은 조금 여자분들이 많이 힘드신 분들이 조금 많고, 남자분들은 사업으로 조금 맡기셨던 분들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